새로운 시작, 새로운 갤럭시. 삼성의 최신작 갤럭시 에이 십칠이 드디어 출시되었습니다. 갤럭시 에이 십칠은 육 점 칠 인치 슈퍼 에이엠오엘이디 디스플레이로 눈부시게 선명한 화면을 자랑합니다. 구십 허츠의 부드러운 주사율, 스크롤 하나까지 매끄럽게 느껴지죠. 오십 메가픽셀 트리플 카메라로 일상 속 모든 순간을 또렷하게 담아보세요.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, 손에 딱 맞는 편안한 그립감까지 완성했습니다. 제미나이 아이를 탑재한 건 물론 삼성페이 기능의 삼성 월렛까지 탑재되었습니다. 일상, 업무, 그리고 즐거움까지 에이 십칠 하나로 충분합니다. 지금이 기회입니다. 신제품 갤럭시 에이 십칠을 기기값 영 원에 만나보세요. 부담 없는 최적의 요금제, 복잡한 부가 조건 없이 바로 개통 가능. 효도폰, 세컨폰, 업무폰으로도 인기 폭발 중이에요. 이십 년 이상의 휴대폰 전문 매장, 가장 합리적인 조건으로 안내해드립니다. 신제품 갤럭시 에이 십칠, 지금 바로 영원으로 만나보세요. 현재 옥션 지마켓 십일 번가에서도 저희 판매하는 상품을 만나보실 수 있어요. 링크로 상품 정보를 남겨드리겠습니다. 전화로 가입도 가능합니다. 공일공 구삼삼구 이구구구로 연락주세요. 인터넷과 동일한 조건으로 친절하게 전화가입 도와드리겠습니다. 당신의 새로운 스마트폰 갤럭시 에이 십칠이었습니다.